제가 건강하면 배려해서 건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과 잠깐만, 이렇게 단합이 안 된다고요?
아, 네. 알겠습니다. 조심히 올라오세요.
어디시래요?
5주차장.
아, 도착하셨대요? 아직 안 왔습니다. 거의 다 왔답니다.
어디 봐야 돼? 어디 봐야 돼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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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무슨 날인지 아시죠?
오늘 무슨 날인데요?
같이 밥 먹는 날.
아유, 뭐 당연히 알지. 나는 뭐.
우리 스태프들 처음 같이 밥 먹는 날이잖아.
지난번에 피디님이랑만 먹었지.
전 안 먹었는데 같이.
그러니까 왜 다른 데 갔어요? 우리는 저기 중국집 가는데 고깃집 갔잖아.
중국집 가서 코스 먹었잖아요.
나 고기 좋아해요.
오늘 뭐 먹고 싶어요?
오늘 닭백숙 아닌가? 그럼 맞아요? 물음표 왜 안 주고? 안녕하십니까.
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신발 좀 어떻게 봐? 지금 밟겠다, 밟겠다.
이게 빠른 걸음으로 달려왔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. 일부러? 예, 일부러. 일부러. 예.
오늘은 좀 빨리 끝내야 돼요.
오늘요?
네.
피디님 빨리가 어디 있습니까?
밥 먹으러 가야죠.
풀어봤어요. TV 홈닥터 더나은클리닉 수고하셨습니다.
빨리 찍고 가야 돼요.
응?
빨리 찍고 가야 된다고.
사진, 아, 맞다. 사진.
또 할 거 다 하네. 이제 이동하시죠.
네.
말을 몇 개만 좀 부탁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MC 박소영.
고맙습니다.
아, 우리 원장님 오늘님.
편하게 잘 부탁드립니다.
아유, 저에게 맡겨만 주십시오. 우리 스태프분들과 우리 촬영진분들, 우리 성지병원 많이 찾아주세요. 건배사입니다. 제가 건강하면 배려해서 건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과 잠깐만, 이렇게 단합이 안 된다고요?